엄마, 조지네.
응? 소울이 뭐?
조지네.
소리네?
조지네.
조심해.
응.
고마워. 맞아. 여기는 꼬불꼬 타요진이다.
타요진이다. 다.
또
티니, 탄, 진, 타요타나.
타요 하나?
응.
타요 하나 지나갔어?
응. 타요타나, 바이바.
타요 하나 빨리 오세요.
응.
너무 보고 싶어?
응. 타요티니.
타요야, 진이야, 빨리 와.
응.
해, 소울이가 빨리 와.
응. 웨이브. 아야.
어디 아야 해?
응게 아야.
거기 아야 해?
응.
왜?
태진이도 알고, 조지도 알고.
선생님도 아야 하고 소울이도 아야 해?
응. 아무노 아주, 아무노 아야 아니야.
엄마는 아야 아니야?
응. 조지도 알.
진짜 왜 아야 하지?
응. 그, 가까이 조지가 나도도, 그, 태진이가 나도도. 가까이 작았어.
까까를 쏟았어?
응.
그래서 선생님이 정리해줬어?
응. 응. 토지파.
소울이 밥?
응.
소울이 배고파?
응. 아빠랑 밥 먹고, 태고, 맘마 거, 시작도, 시대, 웃고, 시대, 밥 먹고, 아무나 돈이 아니야.
엄마는 은종이 안아줘?
응.
그래.
저 진우 아빠 안녕 거야.
그래, 아빠가 좋아하겠다. 아빠가 소울이 너무너무 사랑하잖아.
응.
알고 있어?
응. 풀.
보여?
응.
아빠 불 안녕.
아까 부 안녕, 토지 부 안녕, 또 타다.
소울이가 한번 찾아봐.
응. 어디? 어디? 떨어졌다.
저기도 있어?
응. 나무 은폐니다.
나무 옆에 있어, 불이?
응.
아이모 좋아.
아량 이모 좋아?
응.
아량 이모도 소울이 엄청 좋아해.
아이모 좋아.
소울이 너무너무 사랑해.
타네. 치다 타네.
진짜 사랑하지? 다 왔다. 소울아, 다 왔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응, 불카. 응, 불카.
알았어, 빨리 갈 거야.
응, 불카. 응, 불카. 테다.
응, 이제 주차하려고?
투다.
응.
코빠.
코바?
코빠.
코바가 뭐야?
네.
갈까요?
응.
가자. 좋아?
응.
우와.
좋아.
우와. 기다려봐.